안녕하세요. 상식입니다. 다들 아시는 Digital Turbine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APPS, APPS 해서 시가총액이 6.73 billion이고요. 한번 주가 흐름이 어떻게 될지 한번 잘 하지는 못하지만 라인을 그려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11월 8일 날 영상을 올렸습니다. 이때가 언제냐면은 11월 8일이죠. 이때입니다. 11월 8일 요쯤 네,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때 제가 이제 보고 요 쭉 내리고 이제 여기 라인 EMA 21선 요쯤 이제 움직일 때 요때 이제 매수를 해가지고요. 이제 저는 이제 소액 투자자이니까 소액으로 이제 투자를 해가지고 가지고 있다가 요때 실적 발표하고 갑자기 급등을 했죠. 그러면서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제가 이제 아무리 생각해봐도 너무 오버한 것 같아가지고 이제 대부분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나고 쭉 내려오고 이제 올라오길래 어떻게 해야 되나 했는데 이제 아무리 생각해도 조금 네, 좀 제가 진입하기에는 좀 그런 것 같아가지고 일단 두고 그 이후로는 이제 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렇게 이제 지금 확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애널리스트 목표 타겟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current에 이제 위치하고 있고요. 뉴스를 보게 되면은 목표 주가 요 3월 25일 날 111불로 이제 올렸고요. 105불, 115불 이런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75불인데 105불까지면은 네, 여기에 있죠. 그래서 일단 네, 갈 길은 여전히 있습니다. 다만 revenue 같은 경우 계속 네, 올라오는 걸 볼 수 있고 annual로 보더라도 네, 계속 올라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net income도 네, 지금 올라왔고요. 플러스로 올라온 거 보이시죠? 자, 그런데 말이죠. 제가 APPS 여기 야후 파이낸스의 revenue estimate 해가지고 current가 301 되어 있고 next year가 385, 이게 average에 이제 해당이 되고 high 같은 경우에는 305, 그 다음에 high 여기에는 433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Digital Turbine 여기 웹사이트에 들어와 가지고요. 최근에 요 부분이 이제 있었고 여기 내용을 보게 되면은 실적 발표 내용 여기에 제가 뭐 길게 깊게 보지는 않았는데요. 어디 있냐면은 guidance가 이제 있었습니다. Oops, 시간 소비가 되는데 revenue of between 298에서 300 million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이번 연도 네, 요 300 million으로 이제 잡으면 뭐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최근에 revenue가 88이었죠. 곱하기 그냥 4 하면은 330 정도 나오죠. 근데 guidance는 300으로 이제 되어 있으니까 300 million이라고 이제 하면은 시가총액이 6.73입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지금 보게 되면은 이 성장주죠. 당연히 이제 파격적인 성장주입니다. 근데 현 시점 이 주가로 보게 되면은 좀 높다고는 당연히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장이 좋지 않으면 이제 무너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 소형주, 이 종목도 소형주인데 완전 작은 소형주들은 이제 다 무너져 버렸죠. 차트가 아예 다 무너졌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무너지지 않고 어떻게 보면은 EMA 21선을 그러니까 이탈하고 이제 60일선을 여기 버티고 계속 올라오고 올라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강한 종목이긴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딱 60일선에 걸쳐 있고 지금 여기 저점보다 높아지고 그 다음에 또 높아지고 이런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를 이제 이탈을 하냐 아니면은 이렇게 또 올라가냐, 그게 이제 가장 관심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장이 무너지면은 쭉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이제 보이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계속 움직일 것 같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고점을 뚫고 올라갈 뻔 하다가 무너지고 또 올라가면서 또 무너지고 무너지고 이렇게 하면서 계속 지금 박스권에 갇혀져 있는 지금 상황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빅테크들 보시면은 엔비디아 보시면 빅테크들이 엄청나게 올라왔다가 그 다음에 박스권에서 이제 계속 머물렀던 종목들이 상당히 많죠. 예를 들면은 마이크로소프트도 한번 볼까요? 쭉 오르고 박스권에 있다가 그 다음에 뚫고 올라갔고요. 페이스북도 마찬가지로 이제 쭉 올라오고 박스권에 있다가 쭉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APPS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지금 이 박스권에서 올라가면은 이제 새로운 세상이 이제 나오겠죠. 여기를 뚫고 올라가면은. 근데 만약에 뚫지 못하고 여기에서 이제 계속 박스권에 있으면은 여기서 박스권에서 이제 움직이다가 장이 좋지 않으면은 무너질 수 있는 거고, 장이 좋으면은 이제 계속 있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이제 그 둘 중에 하나라고 이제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제 기준에서는 이제 성장은 엄청나고 이제 계속 올라가지만은 주가는 높은 그런 걸로 이제 보이기에 이제 저는 이제 계속 지켜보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요 라인을 타고 이제 슬금슬금 올라가야 되겠고, 지금 여기서 여기 내려오면은 만약에 여기까지에는 이제 무조건 맞춰줘야겠죠. 여기에서는 이제 절벽에서 무너지지 않고 있어야 되고, 만약에 무너지게 되면은 여기에서 이제 무조건 잡아줘야겠죠. 요런 거 이제 꼭 체크하셔야 되겠고, EMA 121선이 이제 지나가고 있죠. 그래서 요거 보시고, 그 다음에 241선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른 거는 뭐 따로 확인할 건 없을 것 같고요. 며칠 여기에서 박스권에서 이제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제 체크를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뭐 생각나는 게 뷰직스 한번 보게 되면은 네, 지금 이 종목도 엄청나게 급하게 이제 올라갔고요. 지금 또 요 21선 일단 무너졌는데 전 차트 보면은 무너지고 또 올라오고 무너지고 올라오고 요렇게 이제 아주 인기가 좋은 종목들은 엄청나게 이제 잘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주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이런 비슷한 흐름으로 가고 있는데 이때 이제 세게 무너졌고요. 지금 비트코인이 지금 제가 아까 전에 확인했을 때 쭉 내려왔었습니다. 엄청나게 하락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 61선을 이제 이탈하고 내려갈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저도 한번 계속 지켜보고 뭐 특별한 거가 이제 있으면은 네, 또 영상을 따로 올려보도록 하겠고요. 요 라인은 무조건 1차, 2차까지는 이제 지켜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18%까지죠. 요 부분. 그래서 투자를 전에 하신 분 입장에서는 잘 모니터링을 하셔야 되겠고요. 위에서 투자하신 분 입장에서는 잘 지켜보시고 추가 매수를 만약에 여기서 지켜준다면은 추가 매수를 할 수 있겠고요. 만약에 지켜주지 못하고 조금 장이 전체적으로 좋지 않으면은 이제 기계적으로 잘 맞춰가지고 이제 매수를 또 해서 단가를 낮추는 방향이 있겠죠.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